진료실 문이 열리고 한 분이 들어오셨습니다. 어깨를 반듯하게 펴고 가벼운 미소를 지으신 분이었죠. 나이를 확인하고 제가 다시 한번 차트를 들여다봤습니다. 이정순님 연세가 올해 예순여덟 맞으세요?
네, 그런데 요즘은 다들 제가 쉰 살 초반쯤 된 줄 알아요.
그분이 수줍게 웃으며 말씀하셨죠. 그런데 피부를 가까이서 보니 진짜였습니다. 눈가 주름이 거의 보이지 않고 얼굴 톤도 균일하고 잡티도 거의 없었거든요. 피부과에 오신 이유가 있으세요? 제가 묻자 이정순 씨는 고개를 살짝 기울이며 말했습니다.
사실 뭐 한 건 없는데 요즘 사람들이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도대체 뭘 했길래 이렇게 피부가 좋냐고. 처음엔 웃어 넘겼는데요. 요즘은 제가 궁금해서 왔어요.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게 뭐 때문인지.
이정순 씨는 가방에서 작은 통 하나를 꺼내셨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 봤을 법한 약국용 바세린이었죠. 그리고 그 옆엔 접힌 작은 메모장이 하나 있었고 그 안에는 날짜와 시간, 바르는 방법이 조용히 적혀 있었습니다.
저 그냥 이것만 썼어요. 특별한 건 없고 그냥 몇 가지 섞는 방법만 제 스타일대로.
바세린. 수많은 보습제가 있지만 이처럼 단순한 성분으로 이런 결과를 만들어낸 경우는 처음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의사로서 상담을 시작했지만 결국 환자의 루틴을 배우는 자세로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녀의 피부는 화려한 시술이나 고급 화장품이 아니라 꾸준함과 조합이라는 두 가지 힘으로 완성된 결과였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이정순 씨의 조합법을 조금씩 기록하기 시작했고 다른 환자분들께도 응용해 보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그녀가 바세린 하나로 만든 세 가지 조합에 대한 기록입니다. 단순하지만 정확한 그녀만의 비법이었죠. 진료실 책상 위에 놓인 메모장을 펼쳐봤습니다. 손글씨로 적힌 날짜들과 밤 아홉 시 쌀알만큼 같은 문장들이 꾹꾹 눌러 쓴 글씨에 담겨 있었습니다. 이정순님, 이건 매일 이렇게 하신 거예요? 제가 묻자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냥 바세린만 바르면 끈적이잖아요. 그래서 처음엔 손에도 안 바르고 밀었어요. 근데 우연히 알로에 젤이랑 섞었더니 질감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때부터 조금씩 이것저것 조합해 봤어요.
그녀가 알려준 조합은 총 세 가지였습니다. 하나하나 의학적으로도 고개가 끄덕여지는 방식이었습니다.
첫 번째, 알로에 수딩젤 바세린 칠 대 삼 비율. 여름철에 가장 많이 쓰는 조합이라고 했습니다. 손바닥 위에 알로에 젤을 먼저 올리고 바세린을 작은 콩알만큼 섞은 후 비빕니다. 손바닥 열기로 녹이듯 섞으면 바세린 특유의 끈적임이 사라지고 수분크림처럼 부드럽게 흡수됩니다. 이건 아침에도 바를 수 있어요. 무겁지 않으니까요. 그녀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두 번째, 흑설탕 바세린 일 대 일. 입술 각질 제거용으로 일주일에 한 번만 씁니다. 흑설탕과 바세린을 동량 섞어 입술에 살살 문지르고 오 분 뒤 미지근한 물로 닦아내면 입술이 말랑해진다고 했습니다.
입술이 안 트니까 립밤도 안 써요. 딱 이거 하나예요.
사실 병원에서도 유사한 립스크럽 제품을 처방하지만 이렇게 집에서 간단히 만드는 경우는 드뭅니다. 세 번째, 사과 식초 알로에 수딩젤 일 대 일 바세린 마무리. 주로 잡티, 기미, 평평사마귀에 사용. 먼저 알로에와 사과 식초를 일 대 일로 섞어 기미잡티 부위에 얇게 펴 바릅니다. 약간 따가울 수 있지만 식초 농도가 낮기 때문에 자극은 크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바세린을 덧발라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막을 씌우는 겁니다. 이 조합은 처음엔 저도 조금 의심스러웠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피부 상태를 보면 그 결과가 말해주고 있었죠. 제가 인상 깊었던 건 이정순 씨가 제품에 의존한 게 아니라 방법을 익혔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쓰느냐보다 어떻게 쓰느냐를 고민했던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내용을 병원 기록에 남겼고 다른 환자분들에게도 맞춤형으로 적용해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라운 변화들이 나타났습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에 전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이 바세린 조합을 언제, 어떻게, 얼마나 바르느냐가 중요합니다. 이정순 씨의 바세린 사용법은 그저 바르는 게 아니었습니다. 피부의 리듬을 이해하고 작은 습관들을 놓치지 않았던 노력의 기록이었죠. 저는 그 순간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루틴이 아니라 피부와 매일 대화해온 사람의 방식이구나. 그리고 그 대화는 계절마다 상황마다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녀가 끈적한 바세린을 수분크림처럼 바꾸는 방법과 알로에 오일, 식초 같은 재료들과의 궁합을 어떻게 활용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세린은 바르는 게 아니라 시간을 지키는 겁니다.
선생님, 저는 아무 때나 바르지 않아요.
이정순 씨는 그렇게 말하며 웃었습니다.
피부가 좋아하는 시간이 있거든요.
그녀의 루틴은 매일 밤 아홉 시 식사 후 간단한 스트레칭을 마치고 욕실에 들어가 미지근한 물로 세안을 합니다. 강한 클렌저는 쓰지 않고 순한 폼 하나로만 부드럽게 씻어냅니다. 그리고 수건으로 얼굴을 닦는 게 아니라 누른다고 했습니다. 물기를 완전히 없애지 않고 피부가 촉촉한 상태일 때 바세린을 바르기 위해서입니다. 마르기 전에 발라야 해요. 이정순 씨가 가장 중요하게 여긴 포인트는 바로 언제 바르느냐였습니다.
피부에 수분이 남아있을 때 바세린을 발라야 그걸 가둬둘 수 있잖아요.
그녀의 이 말은 바세린의 원리를 정확히 이해한 말이기도 했습니다. 의학적으로도 맞는 이야기입니다. 바세린은 수분을 공급하지 않습니다. 이미 피부에 있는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밀봉해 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바르기 좋은 순간은 세안 직후 물기가 마르기 전입니다.
그냥 찍어서 바르면 안 돼요.
그녀는 바세린을 쌀알만큼만 덥니다. 통에서 바로 퍼내는 게 아니라 손등에 살짝 덜고 양 손바닥으로 십 초간 문지릅니다. 손의 온도로 바세린이 부드럽게 녹으면 기름막 같던 질감이 투명한 보습 에센스처럼 바뀝니다. 그 상태에서 바르면 피부에 싹 스며들어요. 끈적임도 없고요. 실제로 제가 직접 시범을 따라 해봤을 때 그녀의 방식은 바세린 특유의 무거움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가볍고 부드러웠습니다.
눈가, 입가, 목선 순서가 있어요.
이정순 씨는 바르는 순서도 정해두고 있었습니다. 먼저 눈가, 다음은 입가 주름, 마지막은 목 주름선이었죠. 가장 얇고 쉽게 건조해지는 부위부터 먼저 보습막을 씌우는 겁니다. 팔자주름은 위로 살짝 들어 올리듯 바르고요. 입가는 가운데서 바깥쪽으로, 목은 주름 방향 따라 부드럽게. 그녀는 마치 수십 년 된 피부 관리사처럼 손의 방향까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손이랑 발도 해줘야 완성이에요.
마지막으로 그녀는 손과 발에도 바세린을 바른 뒤 면장갑과 면양말을 꼭 신는다고 했습니다.
아침에 벗어보면 손이 진짜 애기 손처럼 부드러워져 있어요. 의학적으로도 이 방법은 수분 밀폐요법으로 분류됩니다. 건조증이 심한 환자에게 권하는 방법 중 하나죠. 바세린을 바른 부위를 면 소재로 덮어주면 수분 손실을 막고 흡수율을 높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정순 씨의 루틴은 화려하거나 특별한 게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피부의 리듬을 읽고 매일 같은 대화를 이어온 사람의 정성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루틴이 아니라 습관 그 이상의 철학이다. 그리고 그 대화는 계절마다 컨디션마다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녀가 끈적한 바세린을 수분크림처럼 바꾸는 방법, 그리고 식초, 알로에, 오일 같은 성분들과의 궁합을 어떻게 조절했는지 알려드릴게요. 바세린이 좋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대부분 이런 반응을 하시죠. 그건 너무 끈적여서 못 바르겠어요. 밤새 베개에 다 묻잖아요. 맞습니다. 사실 저도 환자분들께 바세린을 추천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이거였습니다. 그런데 이정순 씨는 그 문제를 이미 해결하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바세린을 그냥 바르면 실패해요. 질감부터 바꿔야죠.
그녀가 알려준 방법은 아주 간단했습니다. 밤 구 시 세안을 마친 후 손바닥에 알로에 수딩젤을 먼저 짭니다. 그 위에 바세린을 콩알만큼 덜어 올리고 양손으로 십 초 정도 비벼 녹입니다. 그러면 기름 같던 바세린이 촉촉하고 부드러운 젤처럼 바뀝니다. 이 상태로 바르면 딱 수분크림 바른 것 같아요. 끈적이지도 않고요. 실제로 그렇게 얼굴에 펴 바르면 흡수도 잘 되고 무겁다는 느낌이 거의 없습니다. 특히 여름에는 이 방식이 정말 유용하죠. 피부에 열이 많고 번들거릴 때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기억에 남는 건 입술 관리법이었습니다. 입술이 트는 날엔 흑설탕이랑 바세린을 섞어서 스크럽해요. 그녀는 입술 각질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작은 그릇에 흑설탕과 바세린을 같은 양으로 넣고 입술에 살살 문질러 준다고 했습니다.
입술에 자극이 가지 않도록 부드럽게 바르고 이, 삼 분 후 미지근한 물로 닦아낸다고요. 그날 밤만 지나면 입술이 다시 말랑해져요. 병원에서도 각질 제거를 위해 스크럽 제품을 쓰는 경우가 있지만 이렇게 간단한 방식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팁은 따로 있었습니다. 기미나 잡티엔 식초랑 알로에를 섞어요. 그리고 위에 바세린을 덮어줘요. 이정순 씨는 알로에 수딩젤과 사과 식초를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기미가 있는 부위나 잡티에 얇게 바른 후 그 위에 바세린을 아주 소량 덧발랐다고 했습니다. 처음엔 조금 따갑지만 바세린이 자극을 눌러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오히려 부드럽게 흡수된다고 했죠. 냄새도 덜하고 피부가 따가운 것도 줄어요. 실제로 식초는 피부 표면 각질을 부드럽게 녹이고 산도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단독으로 쓰면 자극이 클 수 있지만 알로에로 희석하고 바세린으로 덮어주면 효과는 남기고 자극은 줄일 수 있죠. 제가 직접 실험해 봤습니다. 한쪽엔 바세린만, 다른 쪽엔 알로에와 바세린을 섞은 것을 발라봤습니다. 세 시간쯤 지나 만져보니 촉촉함이 유지된 건 후자였습니다. 끈적임 없이 오래가는 보습이 가능했던 거죠. 이정순 씨는 이 모든 조합을 자신의 피부 상태에 따라 바꿔가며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정확한 비율을 지키거나 기계적으로 매일 같은 방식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그때 피부가 원하는 걸 듣고 그에 맞게 조절해 온 겁니다. 그리고 그게 진짜 피부 관리의 시작이었습니다. 다음은 이런 조합이 모든 피부에 다 좋은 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지성 피부나 민감한 피부엔 조심해야 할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물론 이정순 씨의 방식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맞는 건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왜 나는 오히려 트러블이 생기지? 하실 수도 있고요. 실제로 그런 고민으로 저를 찾아온 환자들도 있었습니다. 바세린이 모두에게 좋은 건 맞지만 쓰는 방식은 피부에 따라 완전히 달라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차이를 이해하는 순간 피부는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물론 이정순 씨의 방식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맞는 건 아닙니다.
선생님, 저도 바세린 써봤는데 트러블 났어요. 끈적여서 못 쓰겠어요. 바르고 나니까 오히려 더 붉어졌어요. 진료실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정말 자주 듣습니다. 심지어 어떤 분은 바세린 때문에 여드름 생겼다며 오해하시는 경우도 있었죠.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문제는 바세린이 아니라 그걸 어떤 피부에 어떻게 썼느냐입니다. 지성 피부, 바르는 부위부터 줄여야 합니다. 기름기가 많고 모공이 넓은 피부에 바세린을 두껍게 바르면 당연히 답답하고 트러블이 생깁니다. 특히 이마나 코, 턱처럼 T존 부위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 대신 눈가나 입가처럼 쉽게 건조해지는 부분에만 아주 소량씩 얇게 펴 발라야 합니다. 그리고 이분들에게는 밤에만 사용하는 걸 권합니다. 낮엔 땀과 피지가 더해져 오히려 모공을 막을 수 있기 때문이죠. 민감성 피부는 시작이 다릅니다. 피부가 예민한 분들은 항상 조심스럽습니다. 조금만 자극이 와도 바로 붉어지거나 가렵고 무언가 바르면 바로 반응이 나타나니까요. 이럴 땐 절대 얼굴에 먼저 바르지 마세요. 항상 손목 안쪽이나 귀 뒤쪽에 패치 테스트부터 하셔야 합니다. 이십사 시간 정도 관찰해서 붉어지거나 간지럽지 않으면 그때 소량으로 얼굴에 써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들에게는 순수한 바세린만 사용해야 합니다. 향이나 색이 들어간 제품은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손바닥에서 충분히 녹여 부드럽게 문지르지 말고 얹듯이 발라야 합니다. 건성 피부엔 바세린이 정말 강력한 보호막이 됩니다. 피부가 쉽게 갈라지고 세안만 해도 당기고 하얗게 들뜨는 분들, 이런 건성 피부엔 바세린이 정말 든든한 친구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한 분은 손등이 거칠게 갈라져서 크림을 몇 통이나 써도 낫지 않다가 바세린을 바르고 면장갑을 끼고 자는 루틴으로 일주일 만에 손이 말랑해졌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건조함이 심한 분들에겐 바세린을 아예 듬뿍 발라서 밀봉해주는 방식도 효과적입니다. 단, 피부가 숨 쉬지 못할 정도로 두껍게 바르진 말 것. 항상 얇고 넓게 피부가 편안하게 느낄 만큼만 바르는 게 중요합니다.
같은 바세린이라도 누구에게는 도움이 되고 누구에게는 오히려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 중요한 건 내 피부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파악하는 것, 그리고 그 피부와 매일 대화하는 습관을 갖는 것이었습니다. 이정순 씨도 처음엔 실수도 하고 트러블도 겪었죠. 하지만 그런 시행착오를 거쳐 지금의 자신만의 방식으로 다듬어 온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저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좋은 제품이 변화를 만드는 게 아니라 피부를 믿고 기다려주는 사람이 변화를 만든다는 것을요. 그녀처럼 단순한 바세린 하나로 루틴을 만든 분들 중엔 정말 놀라운 변화들을 경험한 분들이 있었습니다. 피부가 거칠어 남편이 얼굴을 잘 안 만지던 분, 손주가 할머니 얼굴 너무 보들보들해라고 말해줬던 어느 분, 수면 중 긁던 피부가 진정돼 밤잠을 편히 자게 된 분까지. 그 이야기를 듣고 나면 바세린은 단순한 보습제를 넘어 삶의 작은 변화들을 만든 습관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정말 흥미로웠던 건 그녀처럼 따라 해본 다른 분들에게서 하나둘씩 놀라운 변화들이 찾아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녀처럼 따라 해본 사람들에게서 하나둘씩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 저 아무것도 안 바꿨는데 피부가 진짜 편해졌어요. 이 말을 들은 순간 저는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이 루틴이 그분의 피부와 대화를 시작하게 해준 거구나. 그분은 육십육 세의 장윤희 씨. 평생 건성 피부로 고생하셨고 그걸 메꾸기 위해 고가의 화장품을 늘 찾으셨습니다.
한 달에 화장품 값만 칠십만 원 넘게 썼어요. 안 바르면 불안해서 계속 뭘 덧바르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바세린 하나로 루틴을 바꾼 뒤 그 불안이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냥 피부가 편안해요. 심지어 지금은 화장품비를 구십 퍼센트 줄였어요. 밤에만 바르고 낮에는 선크림 하나면 충분하거든요.
또 다른 환자 김미숙 씨는 조금 특별한 이유로 감동을 느끼셨습니다. 손주가 제 얼굴을 자꾸 만져요. 전에는 할머니 얼굴 까끌까끌해 그랬는데 요즘은 할머니 얼굴 말랑말랑해 하면서 자꾸 안아줘요. 이전엔 화장품만 발라도 따갑고 그래서 손주가 얼굴 가까이 오는 걸 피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바세린으로 루틴을 바꾼 뒤 피부가 부드러워지면서 손주와의 거리가 조금씩 가까워졌다고 하셨죠. 요즘엔 같이 밤마다 바세린 바르는 놀이까지 해요. 제가 손주 피부관리 선생님이에요, 이제. 그리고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은 박정숙 씨라는 육십오 세 여성 환자였습니다. 밤에 피부가 너무 가려워서 잠을 못 자요. 이게 첫 내원이었죠. 심한 건성 피부, 폐경 이후 악화된 각질, 자다가 무의식적으로 긁어 생긴 상처까지. 피부는 늘 붉고 얇고 상처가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바세린 루틴을 시작한 지 삼 주쯤 되었을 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어젯밤에 한 번도 안 깼어요. 피부가 안 가렵고 자다가 긁지도 않았어요. 그 말에 저도 모르게 미소가 나왔습니다. 그분도 울컥한 표정으로 이렇게 덧붙이셨죠. 이렇게 자본 게 몇 년 만인지 몰라요. 세 개월 후 그분은 친구들에게 자신만의 바세린 조합을 전파하고 다니셨습니다. 너도 그거 써봐. 그냥 이거 하나만 바르면 돼. 그 말투에서 자신감이 느껴졌죠. 이 세 분에게 공통된 건 딱 하나였습니다. 꾸준함. 누구도 특별한 걸 한 건 아닙니다. 비싼 화장품도 아니고 어려운 테크닉도 아니었죠. 하지만 하루에 오 분, 바른 시간에 바른 방법으로 그걸 몇 주, 몇 달 동안 반복했을 뿐입니다. 보통 오십 대는 이 개월 정도 지나면 피부가 차분해지고 육십 대는 삼, 사 개월쯤 돼야 변화가 눈에 띕니다. 칠십 대는 조금 더 오래 걸리지만 한번 개선되면 회복력이 길게 유지되는 경향이 있어요. 바세린은 단번에 피부를 바꿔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피부가 제일 싫어하는 무관심을 막아주는 힘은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힘은 한번 눈에 띄기 시작하면 주변 사람들이 먼저 알아봅니다. 요즘 뭐 했어? 얼굴이 되게 편안해 보이네? 피부 왜 이렇게 좋아졌어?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하기 시작할 때 변화는 이미 시작된 겁니다. 이정순 씨가 그랬듯 그분들도 그랬습니다. 화려한 무언가가 아니라 딱 한 가지를 매일같이 했다는 것. 그게 바로 바세린 루틴이었죠. 이쯤 되면 궁금해지실 겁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하면 되죠? 오늘 밤부터 당장 해볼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정순 씨가 매일 밤 해오던 바세린 오 단계 루틴을 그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 가장 쉽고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이정순 씨는 진료실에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도 처음엔 매일 할 수 있을까 싶었어요. 근데 어느 날 아침 거울을 보는데, 어? 뭔가 다르다 싶더라고요. 그날 이후로는 하루도 빼먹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녀의 피부를 바꾼 건 결국 꾸준한 습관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습관을 가능한 많은 분들에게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정순 씨의 루틴을 가장 따라하기 쉬운 오 단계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일 단계 밤 구 시 세안. 피부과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입니다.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세요. 클렌저는 너무 강하지 않은 걸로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도록 부드럽게 씻어냅니다. 이 단계 물기를 살짝만 닦기. 이정순 씨는 항상 이 말을 강조했습니다. 완전히 말리면 안 돼요. 촉촉할 때 발라야 수분이 날아가지 않거든요. 수건으로 문지르지 말고 가볍게 눌러 물기를 팔십 퍼센트만 제거해 주세요. 삼 단계 바세린 녹이기. 바세린을 통해서 콩알만큼 덜어 손바닥에 올린 뒤 십 초간 비벼줍니다. 손의 체온으로 부드럽게 녹여야 기름지지 않고 투명한 보습 에센스처럼 바뀝니다. 사 단계 부위별로 얇게 도포. 피부가 가장 먼저 건조해지는 눈가, 입가, 목선부터 시작하세요. 눈가는 약지 손가락으로 톡톡 두드리듯, 입가는 바깥 방향으로 부드럽게, 목은 주름 방향을 따라 가볍게 쓸어내리듯 바릅니다. 얇게, 부드럽게 눌러 바르지 말고 얹어주는 느낌으로. 오 단계 면장갑, 면양말은 선택. 손이나 발에까지 바세린을 바르셨다면 면장갑이나 면양말로 덮어주세요. 밤사이 수분 증발을 막고 아침에 만져보면 깜짝 놀랄 만큼 부드러운 손과 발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이 루틴을 지키는 데 걸리는 시간은 딱 오 분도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오 분이 하루 이십사 시간의 피부 상태를 바꾸는 열쇠가 됩니다. 물론 하루 이틀 만에 피부가 확 바뀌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이 주, 삼 주, 한 달이 지나고 나면 어느 순간 주변에서 이렇게 묻기 시작할 겁니다.
요즘 피부에 뭐 바르세요? 그때 웃으면서 대답해 보세요. 그냥 바세린이요. 이정순 씨는 바세린은 마법이 아니에요. 꾸준함이 마법이에요. 라고 말하셨습니다. 어쩌면 그 말이 이 영상의 핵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부터 당신도 그 마법을 시작해 보세요. 삼천 원으로 시작하는 피부 루틴, 당신이 주인공이 될 시간입니다.